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플딱아재입니다. 네, 또 서폿이네요. 자, 이제 한 네 판, 다섯 판 정도 하면은 어김없이 서폿을 또 탁 잡아주는데 아주 그냥 기분이가 너무 상큼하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불츠 어디 갔지? 아, 여기 있었네. 평타 살짝 빠져주면서. 아, 자, 초반에 캐틀 사거리 진짜 너무 부담스럽네. 진짜 이 평타 한 대 치러 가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나 지금 열받았어.
자, bottom 호응 좋은데 정글 형님 한번 안 오나요? 위로 가는 동선이네요. 정말 신기한 게 제가 top할 때는 항상 역buff거든요, 우리 편은. 예, 아래로 내려가는 동선 잡는데 제가 bottom 오니까 그렇지, 너무 좋고. bottom 오니까 그냥 바로 정buff에서 위로 올라가 버리네. 아니, 일부러 진짜 짠 거 같아, 나를 괴롭히려고.
퍼스트 블러드.
아, 그렇지, 나이스 샷. 솔킬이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따라와.
자, 타워 붙었을 때가 기회거든요. 한번 봅시다. 자, 이 찍어주면서 바로 서울 구경시켜주면서, 그렇지, 토스 너무 좋고. 자, 불츠 잡자, 불츠. 스턴 먹여주면서, 그렇지. 아, 플래시 두 개 너무 좋고. 자, 게이득이죠. 자, 일단 이렇게 되면은 캐틀 불츠 마음대로 깝치기는 조금 힘들다. 이러면 우리는 이제 파밍을 상당히 수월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나 지금 열받았어.
자, 하나 먹어주면서, 자, 앞뒤로 와리가리 쳐주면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쌀보리 심리전 바로 들어가주면서, 그렇지, 속박 너무 좋고 잡았죠. 자, 곱게 가자 캐틀아, 곱게 가자. 아, 나이스 샷. 어우, 진영님 속박 좋았습니다. 대포 먹어주면서, 그렇지, 깔끔하게 귀환까지. 불츠가 안 보이네요.
왠지 벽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자, 미아핑 한번 찍어주면서. 아, 역시 뒤에 있었나 보네요. 낚일 뻔했네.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일단은 파밍만 좀 합시다. 아, 잠깐만요. 자, 캐틀 밀어주고 바이 스턴 매겨주면서. 그렇지. 아, 스킬 분배 너무 아름다웠죠. 아, 이거 솔직히 알리가 다 했다. 어, 슈퍼 세이브 인정이죠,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알리가 다 했다. 아, 근데 다이브 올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는데. 너무, 너무 빅 웨이브인데, 이거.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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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그렇지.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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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빨리, 빨리, 아, 잠깐만요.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바로 서울 구경시켜주면서. 그렇지. 턱주가리 돌려주면서. 어, 됐다, 됐다. 그렇지. 아, 너무 좋고. 자, 선생님들 보셨죠? 이게 바로 플딱아재 일 등급 한우 알리스타다, 이 자식들아. 어? 어디 알리스타가 눈 뜨고 버티고 있는데 이걸 다이브를 기어오나요, 진짜. 너무 고맙고. 바이 간다, 나무형아. 죽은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캐틀. 아, 이런 광우병. 아, 무슨 황소자석이 그물 한 대 맞았다고 뒤로 주저앉아 버리나요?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네. 이 게임이 이상하다니까, 이거. 아니, 저런 뭐 토끼나 다람쥐나 잡을 법한 저런 투망을 무슨 황소가 맞고 뒷걸음질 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설정 붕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일단은 삼, 아, 잠깐만요. 와드 박으러 가는데, 아, 끌리기 있기 없기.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와드 박으러 가는데, 잠깐만요. 채팅을 켜놨네. 자, 우리 선생님들도 저처럼 예, 요즘 사전 구성팀만 요걸로 해놓으시고 채팅을 절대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꾸 이제 채팅 켜놓고 아, 뭐 패드립 당했어요 이러지 마십시오. 채팅 켜서 좋을 일이 전혀 없다. 아, 잠깐만요. 아씨, 저 포탑에 까는 덫은 진짜 안 보여가지고 진짜.
자, 잠시만. 다음 쿨 때 와라. 다음 쿨 때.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제발! 그렇지! 잡았죠? 자, 블리츠 스턴 매겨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이걸 들어온다고. 그렇지. 진궁 너무 좋고. 제발.
적을 처치.
아, 나이스 샷. 깔끔했고요. 나이스. 잘하는데 우리 팀? 자, 시야 체크해주면서 블리츠 올라간다. 블리츠. 자, 핑 정확하게 찍어야 우리 팀이 이제 손해 안 보고 딱 정확한 타이밍에 뺄 수 있습니다. 핑을 정확하게 찍어야 된다. 자, 일단 미드 잘 사렸고요.
누구도 날 막지 못해.
학살 중입니다.
자, 요거는 진 혼자 먹으라 합시다. 아, 잠깐만요. 아유, 잠시만요. 아니, 살짝만 빠지면 끌리네. 아, 잣됐다, 잣됐다. 자, 일단 궁 켜주면서, 와, 궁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제발. 제발. 아. 아, 진영님 끌려가지고 망했네, 이거. 자, 요거는 바로 이니시 걸어주면서, 그렇지. 속박 너무 좋고, 콤비네이션 말 안되고, 그렇지. 자, 블츠까지. 아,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바위 언제 왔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제발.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제발. 자, 위로 살짝. 자, 아래로 살짝.
적이
아, 아무 소용 없었고. 자, 일단은 전령 쪽에 시야를 잡아봅시다. 자, 여기까지 잡아주고. 자, 블리츠 어서오고. 바로 토스 해주면서 스턴 먹여주면서 앞에서 버텨주면서 까비. 자, 일단 윗정글 시야 먹어주면서. 자, top 입장에서 저기다 와드 박아주면은 진짜 잘 안 죽거든요. 예, 어지간히 눈이 리신이 아닌 이상은 저기 두 개 박아놓으면은 안 죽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용간 것 같죠? 먹고 있네.
자, 딱 걸렸다 이 자식들아. 바로 스턴 매겨주면서, 자, 오른까지, 오른까지만 잡으면 너무 좋고. 일 초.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이거 타워 붙으면 한번 해봅시다. 이거 이거 시야 있어도 갑자기 풀 쓰고 나가면은 당하거든요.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들어가자, 들어가자. 왔다 이 자식아. 형 왔다. 뭐 맨날 풀이 있냐 이거. 아, 이거 불치 한 마리는 좀 아쉬운데. 캐트를 잡았어야 되는데.
나 지금 열받았어.
자, 바로 top 쪽으로 달려주면서, 자, 슈퍼 세이브 들어가자. 바로 공중에 띄워주면서, 자, 아칼리! 야, 저 도망가는 거리 봐라 진짜.
적을 처치.
자, 곱게 갑시다. 그렇지. 아, 이 단 서울 구경 너무 좋고 남산타워 말 안 되고요. 끝났나요? 자, 불치 형님. 잠깐만, 이거, 아, 타워부터 밀고 해야 되는데 이거. 야, 마오카이 단단하긴 하네. 타워 저렇게 맞는데 죽을 생각을 안 하네요. 아, 잠깐만, 타워 밀고 하지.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빼자 빼자 빼자. 싸대기 살짝 빠져주면서, 자, 각자 알아서 살아남읍시다. 밀어주면서.
파괴했습니다.
잠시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렇지. 어, 나만 아니면 돼. 아, 이거 그냥 타워 그 뭐야 철거로 터뜨리고 그 했으면은 이렇게까지는 안 됐는데 너무 오버했네 이거. 자, 잠시만요. 마공점으로 싹 넘어가 주면서 로켓 배송 말 안 되고. 그렇지. 자, 더 조심. 자, 여기서 마공점으로 싹 넘어가 주면서, 그렇지.
적을 적
아, 나이스 샷. 자, 바로 합류해 주면서 위로 갑시다. 위로. 자, 넓게 넓게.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블리츠 어서 오고, 로켓 배송 너무 좋고, 비벼주면서 시야 확보해 주면서. 그렇지. 어디로 가도 다 우리 편밖에 없고, 막다른 골목이고. 그렇지. 너무 불쌍하고. 아, 그렇지. 썰에 나오면서, 아, 또 겨우겨우 한 판 잘 넘겼네요.